네, 안녕하십니까. 어, 제주 한라대 어, 지방활성화 사업 부단장 박혜서 교수입니다. 어, 저, 저희는 일반적인 그 활성화, 특히 이제 특성화 분야를 어떻게 저희가 설정하였으며 그것들을 어떻게 운영하였는지에 대해서 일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특성화 방향을 맞추기 위해서요, 거버넌스를 먼저 구축을 하였고요. 그래서 어, 제주자치도, 그다음 대학, 그다음에 지역산업체 및 기관, 혁신기관 등이 모여서 과연 어떤 부분을 어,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특성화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논의를 하였습니다. 어, 여기에는 이제 제주자치도, 그다음에 제주 테크노파크라든가 아니면은 창조경제혁신센터, 그리고 대학으로는 대-, 제주에는 제주대학교, 일반대학교 하나가 있고요. 전문대학교로는 저희 한라대학교와 관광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같이 조인해서 공동으로 운영을 하였고요. 그다음에 지역산업체 및 기관들까지 참여시켜서 같이 논의를 하였고요. 그리고 각각의 참여 주체 간의 역할을 정했습니다. 어, 저희 대학에 있어서는 이 역할은 학사구조 혁신이라든가 제도 혁신을 통해서 이 특성화 분야의 발전을 도모하자라고 했고요. 네, 그와 관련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어, 인프라 구축이라든가 아니면 지역 문제 해결을 위한 프로젝트 운영을 저희 대학의 역할로, 어, 구분하였습니다. 먼저 제주특별자치도 지역 전략사업과 관-, 어, 연계된 제주 지역 특화 분야 기술 인재 육성과 관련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어, 산업 계획에 보면은 여기 열 가지는 제주도에, 어, 죄송합니다. 네, 제주도에 그 열 가지, 이거, 요걸 눌러야지 나올까요? 잠깐만요. 어, 죄송합니다. 어, 제주 지역 신산업 그리고 주력사업 열 가지가 있고 거기에 따른 그 지역산업, 어, 요구 인력이 네 가지가, 어, 저희가 도출이 됐고요. 거기에 따라서 제주 한라비전 이공삼공 저희가 기존에 갖고 있던 아홉 가지 영역을 매칭을 해보았습니다. 지역산업 요구 인력으로는 스마트 관광 서비스 전문 인력, 그다음 헬스케어 복지 전문 인력, 아이씨티 융복합 전문 인력, 그리고 환경, 마산업 등 전문 인력이 있었는데요. 이 네 가지가 사실은 저희 학교에는 어, 여섯 개의 학부와 삼십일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 어, 간호보건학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산업 학부도 있고, 관광학부, 그 다음에, 어, 아이티 학부 등이 있어서 이 네 가지가 다 가능한 상태였는데 여기서 과연 어느 쪽으로 저희가 방향을 맞출 것인가를, 어, 논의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주 저희 한라비전 이공삼공에 의해서 어, 저희가 사실은 가, 저도 이제 간호학과 교수인데요. 어, 간호보건 계열이 가장 또 지금 현재 규모가 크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앞으로의 제주의 발전을 위해서는 저희가 스마트 관광 그리고 아이티 관련으로 저희가 포커스를 잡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어, 저희의 이공삼공 대학 플랫폼 전략은 산학교육 생태계 구축과 연구 취창업 생태계 구축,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 네 가지 지역 산업 요구 인력에 따른 두 가지의 특성화 방향을 맞췄고요. 네, 내 외부 환경 분석에 맞춰서 저희가 특성화 방향을 또 수립하였는데요. 제주를 보시면은 업종별로 전자통신이 지금 up되어 있습니다. 즉 카카오를 필두로 해서 넥슨이라든가 이런 아이티 관련 회사들이 제주로 많이 이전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고용 동향 보시면은 이제 뭐 다른 대학도 역시 마찬가지겠지만 학령기 인구보다는 오십 대 인구들이 더 증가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산업체 취업자 증가 보시면은 어, 여기서도 전기 운수라든가 또는 사업 또는 관광 쪽이 저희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산업 구조에 있어서는 삼 차 산업이 많이 전국 대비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역사업 연계 방향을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 제주는 문화예술과 향토 자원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메릿이 있는 그런 사업으로, 어, 부각이 되고 있고요. 특히 제주는 화산섬이라는 지역적인 특성이라든가 유네스코 삼관왕에 등재되는 등 제주도의 생선과 역사 그리고 문화, 신화 등에 대한 관심을 유발시키면서 체험형 관광 콘텐츠 그리고 제주 전통문화를 중심으로 하는 융복합 콘텐츠 개발에 관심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아이씨티 기술 강국으로 차세대 실감형 에이알, 브이알 또는 뭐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 산업들이 지금 활성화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국외적으로 역시 콘텐츠 시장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그래서 워케이션 또는 런케이션으로까지 디벨롭될 수 있는 산업입니다. 워케이션은 일과 휴가의 합성어로 원하는 곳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근무도 하는 새로운 근무 형태이고요. 선호 지역으로는 어, 제주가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선호 형태를 역시, 어, 조사했을 때 휴양형이 가장 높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 워케이션을 좀 더 디벨롭시켜서 런케이션까지 해보자라고 이제 저희가 설정을 하고요. 어, 지금 놀멍, 쉬멍, 일하멍이라고 하는 제주도의 슬로건에 의해서 지금 해안 도로를 끼고 그리고 산간지방에 이렇게 많은 워케이션 또는 런케이션 그 관련 업체가 있습니다. 이 업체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플랫폼을 제주 한라대학교에서는 만들어서 이들과 함께 이제는 일반 관광이 아니라 조금 더 디벨롭된 그런 업, 업그레이드된 관광 사업을 해보고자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능형 관광 서비스가 그래서 저희가 특화 분야로 저희, 어, 도출되었고요. 지역 전략 사업으로는 디지털 미디어 아트라고 해서 실감형 콘텐츠입니다. 저희가 이월 달에 지금, 어, 오프닝을 할 건데요. 지금 저희가 디지털 미디어 아트 뮤지엄을 멋진 신세계라고 하는 슬로건으로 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워케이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체험형 관광이라든가 빅데이터 활용 등을 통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그러한, 음, 서비스를 드리고자 합니다. 연계 개편 학과로는 이제 각각 세 개의 학과가 매칭이 되었고요. 그리고, 어, 제주한라대학교 이 학과들 여섯 개의 학과를 중심으로 해서 특성화의 방향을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네, 연도별, 어, 영역별 로드맵입니다. 저희가 이제 학사구조 개편이라든가 교육과정 개편, 인재 육성 지원, 그다음에 교육 여건 개선 등이 있었고요. 음, 이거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사업 운영과 그다음에 이러한 성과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대학혁신위원회를 주축으로 해서 사업들을 이루어냈고요. 이것에 대한 성과들을 관리하기 위한 자치평가위원회에서 피드백을 주고 그것들을 다시 환류 개선하는 작업으로 계속적으로 사업을, 어, 업데이트 시켰습니다. 네, 추진 사업 현황입니다. 첫 번째는 학사제도 개편인데요. 어, 저희가 이제 micro degree뿐만이 아니라 그런 어떤 융합전공 또는 부전공, 복수전공 이런 운영을 제정을 하였고요. 집중 수업이라든가 또는 원격 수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체계 확립을 위해서, 어, 거버넌스 회의를 거의, 어, 월에 일 회 이상 하였고요. 이와 관련해서 여섯 개 학과에서는, 어, 교육과정 품질관리위원회를 운영해서 교육의 질을 담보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네, 교육과정 개편 및 운영인데요. 신규 온라인 컨텐츠 개발 등이 있었고요. 여기에, 어, 특히 저희가 지금 아까 에이아이 튜터도 여-, 연암대학교에서 나왔었는데 저희는 이제 에이아이 프로페서라고 하는 좀 더 디벨롭된 그런, 음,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안이라든가 아니면 파워포인트를 그, 어, 기계에 넣어주면 그 아이가 딥러닝을 해서 제가 실제로 강의하는 것처럼 강의까지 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지금 개발 중에 있는데요. 그거는 뭐 이 사업은 아니었고요, 사실은. 근데 그런 것들을 지금, 어, 그 여섯 개 학과에서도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micro degree 수업. 이 수업은 이제 미식관광이라고 해서 요즘은 이제 관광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뭐 빵집 순례라든가 아니면 맛있는 곳을 찾아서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어, 어, 것들을 개발해 낼 수 있도록 어, micro degree 수업을 운영하고 있고요. 비교과 과정으로서는 드론 전문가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전문적인 그런 인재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워케이션 연수를 보시면은 저희 호텔 조리과 교수님들이라든가 호텔 경영학과 교수님 여섯 분이서 매주 토요일 날 서울과 여러 지역을 다니시면서 이 교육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교과 또는 비교과를 올해부터 이제 운영하시기로 하셨고요. 네, 그 다음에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지역 맞춤형 인재 육성이겠죠. 그래서 이 학생들이 졸업을 해서 지역에 남는 정주형 인재가 되는 것이 가장 큰 목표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것을 위해서 비교과 통합 플랫폼을 구축하고 학생들의 기초학습 진단 프로그램을 어, 구동해서 어, 정확한 진단을 해내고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통해서 이들이 학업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어, 또한 심화학습 지원 특강이라든가 아니면 노하 경진대회를 통해서 학생들이 학업에 조금 더 어, 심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고요. 힐링 커뮤니티 프로그램은 이런 학업에 지친 학생들을 위해서 힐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명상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다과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다음은 어, 진로 개발 및 취창업 지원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취업 지원 클리닉, 창업 마인드 향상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어, 정확한 목표를 갖고 사회에 나갈 수 있고 또 취창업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운영을 하였고요. 한라 창업 교실을 통해서는 창업이 어려운 것이 아니고 또는 특허라고 하는 것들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과 그리고 그 내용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드론 테크놀로지 융복합 과정을 어, 해서 실제로 이제 여기서는 이론 수업을 했고 아까 앞에서 보신 것처럼 드론을 날리기도 하는 그런 융복합 과정을 거쳤고요. 그다음에 창업 씨이오 특강 그리고 워케이션 융복합 과정을 통해서 이런 다양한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 그리고 취창업에 어, 구체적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인프라 이죠. 그래서 디지털 미디어 분야라든가 그래픽 전용 피씨를 도입을 했고요. 그다음에 드론 과정을 위해서 드론 장비 등을 구입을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공유 확산. 저는 사실 이, 이, 이 유형을 통해서 이 라이즈와의 연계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성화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서 처음서부터 도 또는 그 참여 주체 간의 긴밀한 어떤 연계가 이루어졌고 그를 통해서 라이즈로의 어떤 자연스러운 그런 이동이 가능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사업 성과 보고회라든가 우수 성과 발표를 가졌고요. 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도 너무 짧았네요. <laughs> 네.